대체 어금니를 왜 뽑았냐는 댓글에 공개합니다. 아무거나 막 집어먹은 간식 유튜버의 최후. 마몽 메이크업 영상을 찍으러 크리에이터 친구들과 중국에 도착한 날 호텔 로비에 있는 공짜 카라멜을 냅다 먹었는데 갑자기 쫀득해야 할 카라멜에서 되게 크런치한 식감이 카라멜이 아니라 내 어금니 자리에 있던 임시치아가 나온 거였다.
냠냠.
며칠 후 한국에 돌아와 손을 다다달 떨며 긴장한 채로 치과에 갔는데 그때부터 뭔지 모를 불안함이 끝날 줄 알았는데 치아 뿌리가 흔들려 임플란트밖에 답이 없다고 하신다.
손을 간단하게 네.
중국 한번 갔다가 백만 원 넘게 나가게 생겼네. 이렇게 생긴 임플란트를 내 잇몸에 이렇게 깔끔하고 고급진 수술 시 그러지 못한다. 마취하는 게 무서워서 웃음가스를 받기로 했는데 화면 못 봤는데 비주얼이 놀랍다. 가스에서 무슨 방구 냄새가 나고 취한 것처럼 해롱해롱한 느낌이 드는데 혼자서 중얼중얼 얘기하고 눈물도 안 나오는데 재미삼아 우는 척하는 이상한 사람이 된다. 아프면 누르라는 버튼을 받고 덜덜 떨며 수술 시작!
발차고 전동드릴 같은 기구로 이몸에 막 쑤시는데 머릿속에 진저리 타타타타 이만의 공사장에 있는 느낌?
안녕하세요, 똥. 오늘 먹방은 시술 끝이 아니라 뿌리만 심은 거고 두 달 후에 치아를 달아야 한다.
깨요. 신.
여러분들은 치아 관리 잘하시고 카라멜 조심하세요.